나는 아이들 스스로 가능성과 역량을 찾도록 도와주는 교육 소셜벤처 어썸스쿨의 대표 이지섭이다. 나의 하루는 이른 아침 출근길 버스 안에서 독서를 하며 여유롭게 시작한다. 출근 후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운동이다. 운동으로 하루의 에너지를 채우고 맑은 정신으로 업무를 시작한다. 입시 위주의 획일화된 교육이 아닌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으로 새로운 가치를 찾는 교육은 무엇일까? 그 해답을 찾기 위해 시작된 도전이 어썸스쿨이다. 누구에게나 자신만의 가능성과 재능이 있다. 그렇기에 모든 아이들은 히어로, 영웅이고 그 히어로가 자신의 능력을 발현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리의 일이다. 열정적인 히어로 코치들은 다양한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 아이들 마음속에 숨어있던 영웅을 깨운다. 교실 안의 아이들은 우리에게 묻는다. 행복한 미래를 위해 지금 자신이 무엇을 하면 좋겠느냐고. 아이들이 품고 있는 호기심과 관심에 귀 기울여주는 것. 아이들의 주체성과 주도성을 존중하고 함께 도전해보는 것에 그 길이 있다고 우리는 믿는다. 사랑하는 내 아이가 살아갈 세상, 아이가 경험하게 될 학교가 영웅의 능력을 꺼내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의 오늘은 내일을 향한다. 내 하루의 마무리는 기록이다. 세상을 바꾸는 힘은 나를 바꾸는 것에서 시작한다. 성적과 학위로 가려져 있던 개인의 가치가 더 빛나는 세상, 나는 그런 세상을 만들고 싶다.